맵 밸런스가 맞을 수가 없는 거는 이해를 하고 있는데 그 적당히 안 맞아야지. 누구세요? 안돼, 나 빠른 버전 터트려야 된단 말이야. 좋아, 좋아, 좋아. 달려! 어잉, 걔가 어디 갔지? 최대한 5m 내에서 유지를 해야 돼. 5m 내가 아니라 이게 어그로 끌리는 조건이 5m 내에서 살인마 시야 안에서 달리는 생존자가 있고 살인마가 움직일 때가 이제 어그로 조건이고, 어그로 풀리는 조건이 살인마가 생존자를 안 보고 5초가 지나거나 아니면 10m 이상 떨어지면이야. 그래서 이거 이 퍽을 쓰려면은 10m 내를 계속 유지를 해야 돼. 아니, 아카이브 다 끝났는데 계속 칭칭칭거리냐 저거 왜 저래?